근데 전생에 있어 봤나? 뭐 전생 이야기 해봐라. 너 못하잖아. 없었잖아, 임마. 어떻게 구라치고 있어. 요새 그죠? 우리 윤회 이야기 하는 스님들도 많이 그래요. 기본 거기 그러면 니 전생 아나? 아나? 모르는데요. 뭐, 니 모르면서 뭐 전생이 또 확 누가 제보고 그러면 뭡니까? 난 부처님 제자다. 부처님이 경의 말씀이 니 누구 제자고? 일어나! 그러면 뭡니까? 똑똑한 또 우리 유물론자도 요새 똑똑하잖아요. 죽으면 땡이다. 니 태어나봤나? 안 태어나봤다. 근데 뭐 내생이 있다는 확 그냥 뭐. 그럼 저는 또 어떻게 돼요? 나는 부처님 제자다. 내가 번역하는 경들에 요래 돼 있다. 니는 누구 제자냐? 맞지요? 그죠? 그 말로 얼마분이 뭐 나가! 이러면 되는데, 그죠? 나가 하다가 제가 쫓겨나지요. 그죠? <laughs> 이야기하다 보면 그래 됐습니다.